오늘의 일은 아점. 아점은 어, 햄버거하고 햄버거 제품으로 만들어진 것입니다. 어제 남편이 사왔습니다. 그리고 커피는 먹었고 결명자 차하고 오늘 지금 네 시에 오후에 비가 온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 오늘 금요일이고 날씨는 오후 네 시에 바람, 오후 네 시에 비가 온다 그러고 바람이 없습니다. 지금 나와봤더니 비가 조금 오락가락합니다. 황토방에서 이 길 사이에 두고 우측에, 밑에서 봤을 때 우측에 굉장히 무성한 풀이 있고 그 안에 무슨 큰 땅에 구멍 같은 것도 있습니다. 요 지점에 이렇게 큰 구멍이 있어서 돌로 막아 놓으면 또 누가 이렇게 했는데 얘가 도대체가 이 속에 뱀이 들어있는지 쥐가 들어있는지 모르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요 일대를 전부 다 정리하고 이쪽은 제초제를 뿌리기로 합니다.